다 함께 기도하시면서 금요 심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빛이 되시며 길이 되시며 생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금 어려운 시기를 지나가고 있습니다. 힘들고 지치고 어쩌면 우리의 신앙에 큰 문제가 생기고 장애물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여기에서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그 회복의 은혜를 날마다 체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을 바라보고 주님의 뜻을 추구하며 주님의 얼굴을 구할 때에 주께서 다시 한 번 더 우리에게 새 힘을 허락하시고 주님만이 우리의 산성이시며 방패임을 고백하며 느끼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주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 가운데 거하시는 주님, 말씀을 통해 다시 한 번 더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새로운 은혜를 부어주시고 메마른 우리의 가슴 속에 생명의 단비를 흡족히 내려주시옵소서. 돌아오는 주일은 부활 주일로 지켜집니다. 부활은 생명이고 부활은 모든 사망의 권세가 끊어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역사이며 예수 그리스도의 회복의 시작입니다. 첫 열매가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깊숙이 찾아오사 그 부활의 기쁨을 함께 누릴 때에 더 이상 세상의 고난과 고통과 세상의 문제들이 우리의 삶을 엄습할지라도 우리가 넉넉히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주님의 거룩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 사랑이 많으신 나사렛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이십팔 페이지 마태복음 이십사 장, 아니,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입니다. 신약 이십팔 페이지 제가 봉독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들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예수님은 이 땅 가운데 약 삼 년의 공생애 기간 동안 많은 제자들을 세우시고 수많은 기적들을 일으키셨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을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서 본다면 첫 번째는 치유와 기적의 사역을 하셨습니다. 두 번째로는 제자를 세우는, 제자들을 교육하는, 가르치는 두 가지 사역을 중점적으로 하셨습니다. 특히 예수님의 사역의 마지막 후반부는 기적과 사람들을 살리고 치유하는 일보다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세우시고 제자들을 가르치시는 일에 더욱더 힘썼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훌륭한 리더의 열 가지 조건 중에 한 가지가 있는데 바로 그 리더는 자신들과 함께 있는 조직원들을 믿고 그들을 신뢰해야만 한다는 것입니다. 조금 다른 말로 그들에게 위임을 할 줄 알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아무리 훌륭한 리더라도 혼자만 알고 혼자만 진행한다면 그 공동체가 건강해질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함께 공유할 때에 비로소 리더가 가지고 있는 꿈, 리더가 가지고 있는 비전, 리더가 가지고 있는 그 방향성을 향해 모두가 한마음으로 달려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리더 혼자서만 그것을 가지고 나간다면 어느 정도까지는 아마도 갈 수 있겠지만 그 이상은 번아웃이 되어서 또는 너무나 힘들고 지치기 때문에 그 꿈과 비전과 방향성을 쉽게 잃고 말 것입니다. 만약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믿지 아니하셨다면, 신뢰하지 아니하셨다면 그들에게 하나님의 의와 나라를 세우는 원대한 사명을 맡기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처음부터 예수님의 이 사명을 따르기로 결단하고 정말 이것이 내 삶의 가장 중요한 핵심 가치라고 생각하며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가려고 했을까? 오늘 성경 이십사 절 말씀 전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아주 크게 혼내고 있는 장면이 등장합니다. 베드로를 향해 나를 넘어지게 하는 사단이다 라고 예수님께서는 강하게 야단치면서 이야기하고 계셨습니다. 아직도 제자들은 예수님과 그렇게 오랜 시간을 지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예수님의 사명이, 예수님의 꿈이, 예수님의 비전이 무엇인지 제대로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베드로를 향해 네가 여전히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예수님께서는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한 조건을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첫 번째 조건은 자신을 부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부인하다라는 것을 헬라어로 말씀드리자면 아파르네오마이입니다. 아파르네오마이. 이것은요, 부인하다라는 뜻도 있지만 포기하다라는 뜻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내 자신을 포기해야지만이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무엇을 포기해야 한다라고 말씀하십니까? 먼저 예수님께서는 인간적인 생각, 사람이 가지고 있는 그 생각과 마음을 포기하라라고 이야기하고 계십니다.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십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굉장히 크게 혼내십니다. 그리고 그 말씀의 핵심에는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사람의 일이라는 것, 과연 이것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우리의 생각, 인간적이고 원초적인 생각, 육신의 생각, 욕망과 정욕이 가득한 생각을 말하는 것입니다. 결국 그 생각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는 것이고, 베드로의 입술로 통해 예수님 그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라고, 저희는 아직 준비되지 못했습니다 라고 사람의 일을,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예수님의 사역을 방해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서는 포기해야 합니다. 또한 내 스스로를 부인해야 합니다. 나의 생각, 나의 마음, 내가 원하고자 하는 그 모든 것들을 과감히 내려놓고 포기해야 합니다.
후안 카를로스 목사님의 제자입니까? 라는 책을 보면 그 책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얻고자 한다면 다 버려야 한다. 우리가 만약 얻고자 한다면 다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엇을 얻고자 하십니까? 바로 영생, 구원, 하나님의 가치를 얻고자 한다면 이것과 반대되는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마음과 세상적인 관점은 과감히 버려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만약 예수님의 제자라면, 또한 아직까지 내가 연약하지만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나의 생각과 마음 과감히 내려놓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그리고 그 내려놓음 가운데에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채우시는 그런 놀라운 사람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두 번째 조건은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어, 자신들의 자녀가 어, 사고를 칠 때 보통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가슴을 쿵쿵쿵 치면서 아이고 이놈의 팔자가 더러워서, 아이고 내가 전생에 무슨 죄를 지었길래, 아이고 지질이 복도 없어 라고 하면서 가슴을 쿵쿵쿵 치는 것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은 보셨을 것입니다. 근데 믿는 사람들이 어, 자신들의 자녀가 사고를 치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아이고 저놈이 왼수야 왼수, 저놈이 내 십자가야 십자가. 우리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어, 사랑하는 자녀이지만 이 저 자녀가 사고를 치고 말썽을 부리면 우리는 그 자녀를 십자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너의 십자가를 지고 따라야 한다라고 말씀하실 때의 그 십자가와 우리의 자녀들이 사고를 치고 말썽을 부리고 그랬을 때에 내가 한탄하면서 아유 저놈이 내 십자가야 십자가라고 하는 그 십자가 같은 것이겠습니까? 아닙니다. 다른 것입니다. 여기에서 말하고 있는 십자가의 핵심은 우리 자녀들이 말썽을 부려서 내가 힘든 것이 아니라 내가 져야 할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로 살기 때문에 발생하는 고난과 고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저희 교회 장평교회 새가족 교육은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책, 유기성 목사님이 쓰신 당신은 행복하십니까? 라는 책을 가지고 교육을 합니다. 그 책 중에 이런 챕터가 있습니다. 새로운 갈등에 도전하세요. 새로운 갈등에 도전하라라고 그 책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새로운 갈등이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이 새로운 갈등이 즉 십자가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발생하는 문제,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과 고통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요, 이런 문제나 이런 고난이나 고통이 찾아오지 않습니다만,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내 삶이 변화하고 나니까 내 안에 문제들이 발생하고 고난이 발생하고 나를 괴롭히는 무엇인가가 생겨나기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 대표적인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사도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칭송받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열심당원이었고요, 아주 학자였고요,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우러러 봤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부터는 그 유대인들이 자신의 원수가 되어 돌을 던지기도 하고요, 죽이려고도 하고요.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그 사람들의 자신의 이름을, 어, 바울이라는 사람의 이름을 듣고 정말 대단하다라고 칭찬해주고 바울이라는 사람을 높게 평가했지만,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바울이라는 사람을 이제 유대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았다면, 예수님을 전하지 않았다면 바울은 여전히 유대인들에게 칭찬을 받고 세상적으로 봤을 때에 훌륭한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인정받는 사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뒤에 바울의 삶은 백팔십 도 변화됐다는 것입니다. 그로 인해, 예수로 인해 수많은 고난과 고통과 아픔과 어려움이 사도 바울에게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매를 맞기도 하고요, 감옥에 갇히기도 하고요. 그 전에는 상상할 수도 없었던 일, 세상적으로 칭찬받고 세상 사람들이 잘했다라고 칭찬했던 그 사람이 예수를 믿고 난 뒤에 어려움이 발생했다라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고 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좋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특히 요즘 이 현대사회에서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 오히려 우리를 손가락질하고 어쩌면 예수를 믿는 것이 부끄러운 것처럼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가 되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고통, 어쩌면 우리 안에 예수님으로 인하여, 예수님 때문에 고통이나 고난이나 새로운 갈등이 일어나지 않고 있다면 어쩌면 우리는 예수님의 진정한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라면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불이익을 당해야 합니다. 예수님 때문에 고통을 당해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아픔을 당해야 됩니다. 예수님 때문에 갈등이 일어나야 합니다. 진짜 예수님을 믿는다면 세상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하고, 세상은 우리에게 시험을 주려고 하고, 세상은 우리가 감당하지 못할 일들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를, 예수님과의 관계를 무너뜨리려 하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우리는 져야 합니다. 아프고 힘들고 정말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나는 이걸 할 수 없어라는 두려움이 찾아오지만 그 십자가를 지고 따르는 사람이야말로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님을 닮아가야 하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나도 한 걸음 한 걸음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십자가의 고통을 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한 마지막 조건, 예수님을 따라야 합니다. 영어 성경으로 보면 follow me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follow는 무엇입니까? 어, 나를 따라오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을 때 나를 따라오라. 나를 따라오라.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로 만들어주겠다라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따라오라라고 이야기했을 때 먼저 전제되는 것은 예수님께서 앞장서 나가시겠다라는 것입니다. 훌륭한 리더의 조건 중에 하나는 바로 이거입니다. 솔선수범. 따라오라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네가 가고 내가 뒤에 있을게가 아니라 내가 가는 힘들고 어려운 그 길이지만 너는 내 뒤에서 나와 함께 걸어가면 돼. 네가 십자가를 지는 것이 어렵고 힘들고 자신을 부인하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거 내가 다 알고 있어. 걱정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Follow me라고 이야기하신 것입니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잘못된 말인 것 같습니다. 사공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과연 누가 그 배의 키를 잡고 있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아무리 많은 승객들이 뒤에 있어도 운전자가 운전하는 방향대로 그 자동차는 가게 되어 있습니다. 내비게이션이 아무리 띵동띵동 길을 알려줘도 운전자가 그 말을 듣지 않고 간다면 내비게이션의 소리는 아무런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공들이 아무리 배를 저어도 키를 잡고 있는 사람들이, 키를 잡고 있는 그 사람이 오른쪽으로 꺾어야지 그 배는 오른쪽으로 가고 왼쪽으로 꺾으면 왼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누가 우리의 인생의 키를, 우리의 인생의 핸들을 누가 잡고 있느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라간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예수님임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가신 그 길 나도 따라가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의 삶의 주인이 되어 주시옵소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서 내 삶의 핸들을 붙잡아 주시고 내 삶의 키를 붙잡아 주셔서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나 또한 따라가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장평의 성도님들, 우리 성도님들의 삶의 주인은 과연 누구이십니까? 정말 예수님의 제자라면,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하신다면 우리의 삶의 핸들을 과감히 예수님께 드리시기를 바랍니다. 맡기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요, 이게 참 힘들고 어렵습니다. 불안합니다. 내가 집, 내가 잡고 있어야지만이 내 삶을 내가 좌지우지해야만 해야지만이 내 삶이 제대로 흘러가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런데 이것은 사단이 주는 소리입니다. 사단이 주는 유혹입니다. 세상이 우리의 삶을 뒤흔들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삶을 이끌어 나가시는 분은 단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예수 그리스도가 가자고 하면 가고 예수 그리스도가 멈춰서면 우리는 멈춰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움직일 때에 움직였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 예수님께서 가라 말씀하시면 우리는 가고 멈춰서라 말씀하시면 멈춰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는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드러내다 보면 세상 사람들은 우리를 손가락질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왜 저렇게 살아? 아니, 왜 저렇게 이야기해? 아니, 왜 저렇게 생각해? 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 세상 사람들은 여전히 세상적인 관점과 세상적인 시각과 세상적인 마음으로 우리를 바라보기 때문입니다.
그로 인해 발생하는 고통, 십자가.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그 십자가까지도 우리와 함께 짊어지고 나아가시기를 원하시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십자가를 감당하기 위해서는요, 철저히 나를 포기해야 합니다. 나를 내려놓아야 합니다. 목숨이 아무나 너무나 귀하고 소중한 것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우리의 모든 가치를 우리가 올려드리는 그런 주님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아무리 귀한 것을 가지고 있어도, 아무리 귀한 것을 내 삶에 내가 이것을 최고의 가치로 삼고 있어도 그 가치가 예수님보다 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진정한 제자는요, 예수님이 원하시는 삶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삶을 따라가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쩌면 오늘 이 밤 나에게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만 어쩌면 요나처럼 그 주님의 명령을 거부할 때도 있고요. 주님이 원하시는 길이 어떤 길인지 알고 있음에도 순종하지 않는 삶을 살 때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삶은요, 제자의 삶이 아닙니다. 진정한 제자라고 이야기할 수 없습니다. 진정한 제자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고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의 진정한 주인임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오, 육 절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과연 우리 장평의 성도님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아가고 계십니까? 날마다 주님의 생각, 영의 생각을 하시면서 살아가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진정한 제자가 되기 위해서 예수님과의 동행은 조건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은 조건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나를 버려야 하는 것은 조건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 위해 오늘도 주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며 그 말씀 속에서 내가 예수님의 제자로 살기 때문에 당하는 그 고난과 고통 가운데에 예수님, 정말 내가 이 고통과 고난을 당하는 것이 정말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당하는 것인 줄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도 내가 진정한 주님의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칩니다. 나를 내려놓습니다. 나의 생각, 나의 가치 이제 다 내려놓고 주님 말씀하신 대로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의 인생의 운전대를, 우리의 인생의 핸들과 그 키를 주님께 맡기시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드립니다. 기도하실 때에 정말 주님께서 나를 향한 그 비전, 나를 향한 그 사명, 나를 향한 그 뜻이 나의 마음속에, 내 생각 속에 들 때에 그것들을 이제 더 이상 밀어내는 것이 아니라 주님, 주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진짜 제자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고백하시는 그 은혜가 오늘 이 밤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진정한 제자는 나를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드러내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고 나가는 것입니다. 그 고통과 고난 가운데에 우리가 다시 한 번 더 주님의 그 부활을 기억하며 예수님의 그 고난을 기억하며 다시 한 번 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거룩한 제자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오늘 이 밤도 말씀을 통해 어쩌면 우리가 함께 기도할 때에 그 기도를 통해 주님 역사하시고 주님 그 가신 그 길을 우리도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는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부족하고 연약합니다. 그래서 더욱더 주님의 손길이 필요합니다. 주님, 우리를 온전히 붙들어 주시고 오늘도 주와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때에 더 이상 육신을 따르는 자가 아니라 영을 따르는 자, 영의 일을 생각하는 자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것 사이만의 신다서 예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